네, 여러분들 안녕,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명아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아티비의 쭈니입니다.
아,
어, 여러분!
길을 잃었어요. 저번 회차 끝나고 양 잡으러 갔는데, 어,
그러니까 저희가 양을 잘, 저희가 침대, 여기 인벤에 보이는 이 침대를 얻기 위해서 양을 잡다가 <laughs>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우선 저희가 지금,
지도를 만들걸. 이걸로 잠을 잔 상태라 죽어도 다시 못 돌아가요.
네, 저희가 너무 늦어. 우선은 저 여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보죠.
어, 꽃동산 예쁘다. <laughs>
지금 그게 문제예요?
아, 미안. 아, 근데 예쁘긴 예쁘잖아.
우선은 지금 저희가 우선 이걸 백캠을 찾아야 회차를 이어갈 수 있어요.
어. 맞아.
왜 저희가 이렇게 회차를 킨 이유는 이제 저희가 육 회차인가요?
어. 아니, 왜 자지?
아, 오 회차예요.
어, 왜 자?
저희가 이렇게 회차를 킨 이유는 저희가 이미 도전과제 하나를 실수로 달성을 해버렸어요.
어.
여기 보시면요, 이것도 해놨고
어.
잠자는 것도 있어요.
달콤한 꿈.
달콤한 꿈이라는 도전과제 어디 있냐? 어쨌든 깼어요.
어, 깼어요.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난 상태예요, 지금.
어.
우선 간신히 우선 하나를 깨서 이거 이득을 봤다고 해야지. 아, 아니면은 여러분 이게 지금 여기, 여기, 여기부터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할 경우가 있어요.
반, 육 대 사지라. 육 대 사, 육 대 사, 육 대 사.
우선 계속 올라가 보죠, 영화님.
그래요. 아니, 그러게 처음부터 죽자니까, 씨.
에?
아니야, 아니야.
아, 죽으면 이 아, 애템이 너무 에바요. 곡괭이는 한 번도 안 썼고.
그렇긴 하지.
여러분, 아, 그래서 지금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어, 양은 많다. 양은 좀 잡아가야겠다. 얘 양이 은근 효율적이더라고요.
응. 응.
이게 고기도 주고 양철도 주고
일석이조 건축도 할 수 있어.
아니, 데코도 할 수 있고.
맞아.
안녕 양아. 아이고, 이러면 식량이 되주렴.
어, 좀 좋은, 준아.
왜요? 잠깐만, 우선 이쪽 저희 타이거 지대는 아니고요.
응, 우린 이런 좀 노멀한 지역이었어.
나무를 한번 타볼까요?
아,
아, 지금 그게 아니고요. 나무 타보도록 하죠. 아, 우선 저희 백캠에 그 철옷도 있기 때문에, 아, 철 갑옷도 저쪽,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우선은. 아, 여러분 진짜 죄송합니다.
열레, 열레.
저희가, 아니, 저희가 진짜 지금 처음부터 시작하게 된다면요.
아, 나. 어. 아! 너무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해.
우선 물을 찾아야 해요. 왜냐면 저희가 물 근처에 있던 거 저번 회차에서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워터, 워터, 일 회차부터 있었죠?
그쵸, 그쵸.
사탕수수 농장도 기르고 얼마나 잘했을까, 우리 사탕수수들이. 어, 근데 꽃동산 진짜 예쁘다. 비록 게임이지만. 우리도 꽃, 어, 그랬어요.
어디로 가볼까요, 언니?
우리도 꽃동산 하나 만들까?
아, 좋네요. 아, 여러분, 이거는 회차에 안 올릴 거고요. 네.
네. 그냥 길, 쭌과 명하의 실종이라고나 할까? 생가치로 행방불명도 아니고.
우선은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됐죠, 여원님? 지금 방송 시간이.
글쎄요, 방금 시작했으니까 삼 분 이십이 초.
아, 지금 왜 이렇게 존나 오래 한 것 같아, 씨.
하.
어! 물이다! 여러분, 물을 찾았어요!
물을 찾았으면 뭐해? 그게 어디로 이어지는지 모르는데.
이게 지금 일로 갈 건지 일로 이렇게 갈 건지 몰라요.
아, 우리가 멀티를 했으면 좋은데.
우선 이쪽은 바다 지형이니까 건너뛰고요.
응.
이쪽이나 이쪽 어디로 가죠? 지금 저희가 저쪽부터 이렇게 오는 길이라서 일로 한번 가볼까요, 영화님?
어. 네, 어느 것을 다행히 살았다.
어, 죽는다! 아, 이거 곤란하긴 하는데 어쨌든 저희가 지금 저쪽, 저쪽 산맥에서 넘어오는 길이라.
음, 아, 꽃동산 진짜 예뻐.
아, 저희도 나중에 꽃 좀 만들죠 뭐.
네.
아, 그 다음에 여러분 저희 다음 영상을 정했습니다.
뭐.
저희 건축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그래요, 그래요. 아, 다음 영상에 제가 발전시키고 있는 그거, 그것도 올릴까, 나라?
에, 와, 여러분 진짜 저희 미치겠습니다. 우선은 물 가까이 가야 할 것 같은데.
미치겠어요.
아, 물이 어디 갔지?
어.
여, 여기서 어디 있어야 하는데? 어? 여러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요. 여기서 물이 또 끝났다고? 에이, 설마.
그럼 그쪽 길로 다시 가봅시다.
배를 만들어 볼까요?
배, 배, 배. 항해를 합시다. 이러다 우리 유목민이나 해적 같은 거 되는 거 아님? 그는 말을 잃었다.
아, 우선은 여러분 저희가 지금 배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이거 잘못 잘못하면 우리가 해적이 될 수가 있어요.
저희 오늘은 뭐 시간이 된다면, 시간이 많다면은 이거 뭐지?
응. 네. 네. 집을.
찾는 것까지 해야죠. 근데 못 찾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린 한동안, 네, 우린 한동안 그 유목민이나 해적 같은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우선은 삽을 만들어야 해요. 배를 어떻게 만들었죠? 아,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걸 까먹으신 건 아니죠?
제가 삽을 만든 이유는요.
네.
우선 좀 삽을 캐가면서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요.
네.
명화님께서 자꾸 흙이 거슬... 네. 어? 아, 이거, 이거 완전 이걸로 컨트롤 해야죠.
응.
아, 이게 전 좀... 여기서 지금 세 갈래 길이 나왔거든요? 아, 일로 와보세요, 명화님.
네, 네, 네.
이쪽이요?
어, 그래, 네, 그쪽, 그쪽, 그쪽.
감사합니다. 와, 여기서 또 두 갈래 길이 나왔어요.
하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 걸.
우선 호박 먼저 캘까요?
어? 제사라도 지낼까요, 우리? 우리 제사라도 지내죠.
아니, 우선은 지금 식량을 비축해야 할 것 같아서. 아, 근데 여러분, 여기, 여기 약간 수확이 있다고 하면은
네. 응. 침대.
저희가 우선 침대랑 식료품을 되게 많이 구했습니다.
응.
자, 이따가 인벤토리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이 호박대만 캐고.
응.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인벤토리가 네, 지금 돼지랑 이거 닭, 닭, 계란, 이렇게 뭐 버섯, 요 여러분 달콤한 열매라고 새로 나온 거예요.
네. 꿀꿀이. 네. 새로 나온 신제품 먹어보세요. 달달해요.
어, 못 먹는데요?
배고픔이.
아, 아 여러분 평화로움에서 나중에 뭐, 뭐 먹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거 자랄 때 이게 뭔가 장, 덤불 같은 식으로 자라는데.
아, 그거 찌르면 아프더라고요.
맞아, 맞아.
어디, 일로 가야 하죠?
응. 배가 들어가면 속도로 늘어져.
여기 산맥 있네요? 여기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산맥으로?
네, 일단 배를 회수하죠.
해서
당분간 저, 여러분 당분간 저희 항해, 항해하는 사람들로 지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다리를 많이 만들까요, 영화님?
네.
이 산맥을 이동할 때는 사다리만큼 편한 게 없더라고요. 아, 여러분 안 됐습니다. 결정적인 진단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이어서 그냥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냐?
아니면 다른 맵에서 다시 시작하냐.
아니, 다른 맵 말고 계속 찾느냐?
음.
우선 저희 산맥까지만 올라가 보고 결정을 저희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때요, 영화님?
네. 삼백에 도달했을 때 그 결과를 알려드리죠.
아니, 보이면은 이렇게 하는데 안 보이면 어쩔 수 없죠 뭐.
응. 네. 네.
어, 어디 갔지? 어, 보였나? 자, 명환이 우선 출발해볼까요?
네.
우선은 안 쓰는 것들, 안 쓰는 브릭들, 브릭들이라고 하죠? 다 모아놓고 우선은 나무, 흙 좀 캘까요?
형?
네, 올라, 우선 올라가, 올라갈 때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응.
다가 안녕.
잔인한 사람?
고마웠어.
고마운 적이 있긴 했어?
고마웠겠죠? 언제.
자기 감정을 자기가 모르는 게 말이 돼?
자가도 캐갈까요?
아, 자갈은 나나나 필요할 수도 있겠네.
어?
자살하거나 자살하거나.
여러분, 제가 섬 하나를 없앴습니다. 어? 벌써 밤이 되어가네요?
쭈님 아무 일도 안 되겠어. 유목민 아시죠? 유목민.
네.
집을 사- 사기 시작한 당분간 그렇게 지냅시다. 양털로 집 짓죠.
아니요, 우선은 올라가야죠.
응.
우선은 우선 물로 올라가 볼게요.
응.
오. 오, 역시 물이 효율적이긴 하네요.
응.
여기가 물의 시작점이군요. 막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선은 좀 돌산에 도착을 했고요.
응.
하루 여기서 묵죠.
네. 근데 여기서, 여기서 집에 돌아가기 전에 광물 좀 많이 캐죠.
어떻게 하죠?
그,
아, 잠깐 명아님이 컨트롤 좀.
아무래도 제가 네.
아, 올, 아니요, 아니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얘기 좀 하세요. 저 저희가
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가망이 없어, 가망이 없어.
아, 명아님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잠깐. 아, 아, 네, 할게요.
가망이 없어.
네.
빨리요. 아, 가망이 없어, 이거 어떡해.
우선은 저희가 우선은 결,
네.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전하.
아, 우선 지금 저희가 저희도 지금 난감한 상태예요, 진짜.
장군, 지금 밖에는 돌굴군이 싸웁니다.
어, 우선은 큰 산맥에 이렇게, 오,
저기요, 여기서 광물 좀 캐가죠.
여러분, 결, 결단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있어요. 여기를 전부 다 밀어가지고, 어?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튕겼다.
어쨌든 이렇게 어. 오늘 회차는 마무리하도록 하죠.
회차는 아니죠?